인간은 영적인 눈은 없어요. 원래 태어날 때부터 육신적인 눈밖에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잖아요. 하나님이 함께 하면서 우리 영적인 눈이 세워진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눈을 뜨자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잖아요. 그 예수님의 눈을 갖자는 겁니다. 영접을 안 하면 누구 눈만 있어요? 내 눈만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영접하니까 누구 눈이 생겼어요? 예수의 눈이 생겼잖아요. 그 예수의 눈을 사물을 바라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개인의 상황, 또 교회의 상황, 가정의 상황, 학교의 상황, 지역 상황이 또 국가의 상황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지금 나라가 이 모양이니까 우리 투표할 필요 뭐 있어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이럴수록 더 투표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안 그래요? 그래요. 어차피 어, 에, 에예요. 어차피 그 사람 될 건데 뭐라 투표해? 아닙니다. 내가 내 소신껏 정확하게 투표해야 됩니다. 우리 꿈나무 교회는 자기의 그걸 포기하지 마세요. 정부에서 이 국가에서 준 권리입니다. 이걸 왜 포기합니까? 여러분, 그런 거 권리를 포기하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주신 권리를 포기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면서 그렇게 포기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복은 받고 싶어해. 절대로 권리 포기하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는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이 참된 영적 눈이 떠야 되겠습니다. 옆분에게 축복해서 영적인 눈을 뜹시다. 제발 뜹시다. 자, 오늘 보면 사람들의 시선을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의심하는 눈, 혼란스러운 눈, 제한된 눈, 이 세 가지의 눈이 보여요. 자, 저 예수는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하는 사람 아닌가? 그 우린 저기 가면 안 돼? 돼. 안 된다는 거지. 예수 믿으면 안 된다는 거지. 우리가 코로나 걸리고 나서요, 코로나가 터졌을 때 우리 교회 나오던 사람들이 정부에서 왜 교회 가지 말라 그러는데 교회가 정부에서 가지 말라 그러는데 가지 말아야 돼 하는 사람들이 있어. 요거요, 요거. 근데 여기 지금 있는 사람들은 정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더 중요해 그리고 오신 분들이에요. 할렐루야. 정부가 세요? 하나님이 세요? 하나님이 세죠.
이거 뭐가 혼란스러워요? 관리들이 아무 말도 못하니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아는 건가? 그리고 또, 아, 저 관리들이 예수님에게 아무 소리 못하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무서워서. 근데 이 사람들 뭐라고 의심을 해요? 저것들도 예수를 믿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 사람 어디서 왔는지 안다는 거예요. 어디서 왔어? 나사렛에서 왔지. 그러니까 예수님이 알려줬잖아요. 나는 어디서 왔다고? 하나님으로 왔다고. 그것 때문에 죽은 거예요. 이스라엘은요, 두 가지 죽일 수 있는 죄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 모독죄. 두 번째는 성전 모독죄. 그러니까 이 양반 누구 모독을 한 거예요 지금? 지까짓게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거야. 그 사람들이 볼 땐. 이 제한된 눈으로 보니까 이 사람 어디서 왔어 지금? 요셉의 아들로 왔는데 어디서 왔대요? 하늘로서 왔대요. 그러니까 도대체 예수를 정신병자로 알고 귀신에 잡혀서 저러는 걸로 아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볼 거냐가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그 예수님이 이제 그 저렇게 세 가지 잘못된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 육신적인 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육신의 관점, 그 다음에 영적인 관점, 이 두 가지의 관점으로 말씀을 하시는데요. 너희는 나를 안다. 내가 어디서 왔는지 알고 있다. 그 뭐예요? 너희들은 요셉의 아들로 왔다는 걸 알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는 어디서 왔죠? 베들레헴에서 왔죠? 누구의 아들로 왔죠? 하나님의 아들로 왔죠? 근데 그렇게 너희들을 알고 있지 않냐 그 얘기예요. 그 사람들은 예수를 요셉의 아들로만 보한 거예요. 요셉의 아들로 도 봐야 되는데 만, 이게 중요해요. 나는 스스로 온 게 아니다. 결국 부모로부터 온 게 아니다. 나를 보내신 분은 참되시다. 왜? 하나님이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보는 눈이 있어야 되는데 사람들은 요셉의 아들로만 봤어요. 우리는 뭘로 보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로 보는 거죠. 지금 세상 사람들이요, 사 대 종교다 그래가지고요, 성자, 예수님을 성자로 봐요. 성자로 본다는 것은 사람의 아들로 보는 거예요, 예수를. 근데 우리는 뭘로 봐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로 봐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은 뭐예요? 하나님. 제가 잘 알려드릴게요. 예수는 하나님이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야, 그렇게 하는 게 이단입니다.
그래서 제가 가르쳐 드렸잖아요. 소의 아들은 소다. 양의 아들은 양이다. 사람의 아들은 사람이다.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이다. 알려드렸잖아요. 자, 두 가지 반응이 있습니다. 육신의 눈을 가진 사람은요, 예수님을 잡으려 합니다. 근데 아무도 손을 못 댑니다. 왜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육신의 눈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보다는 누굴 두려워해? 사람들을 두려워해요. 정치인들이 제일 두려워한 게 뭐예요? 사람들이 두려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표 받을 땐 사람들 두려워하는 척하다가 받고 난 다음엔 개떡같이 여기는 게 정치인들이죠. 아주 여기서 뭐 국회의원들을 선거 때 보세요. 그 대단한 분이 나 같은 사람한테 가지고 아, 목사님 부탁드립니다. 아, 이래. 딱 당선되면 전화하잖아. 전화를 안 받아. 얼마나 웃기는지 몰라요. 제가요, 저쪽 당에서도 나보고 선거 대책 뭐래 지금. 이쪽 당에서도 선거 대책 뭐라고 왔어. 양쪽에서 다 왔어 나. 나 센 놈이야. 누가 당선되든 뭐 빨간 당이 당선되든 파란 당이 당선되든 당선돼서 내가 그 이게 국회의원들이 저를 추천한 거거든요. 전화하잖아요. 안 받아. 사람들을 무서워해, 정치인들은. 그러니까요, 예수님 당장 잡고 싶어도 사람들이 무서워서 못 잡은 겁니다. 그 영적인 눈을 뜬 사람들은 예수님 어떻게 바라봤어요? 예수님을 같이 해보세요. 그리스도로 믿었다. 여러분, 예수님 그리스도로 믿죠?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죠? 근데 예수님을 사람으로만 믿는 것이 저주인 거예요. 훌륭한 사람, 대단한 사람, 이렇게 보는 게 저주입니다. 예수님은 훌륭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세요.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 의문을 합니다. 아니, 그리스도가 와도 이분보다 더 많은 표적을 행할 수 있어? 그리스도가 와도 이분보다는 더 많은 표적을 행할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우리 성경을 한번 보십시다.
몇 절? 음. 자, 삼십일 절 보면 시작. 무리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말하되 그리스도께서 오실지라도 그보다 표적이 이 사람보다 행한 법보다는 많으랴 하니. 이 얘기는 뭐예요? 그 강조법은요, 의문 강조법이라는 게 있어. 야, 네가 성령이 너와 함께 하잖아. 그러니까 아닌 것처럼 말하면서 더 강조하는 게 의문 강조법이거든요. 그리스도가 와도 이분보다 더 많은 기적을 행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이분이 진짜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이 말귀 알아들어야 됩니다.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육신의 눈 가진 사람 뭐예요? 적대감을 갖습니다. 예수님을 잡으려고 경비병을 보내요. 그래서 한쪽에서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이 있고 한쪽에서는 예수님을 인간 사람으로 보는 사람이 있어요. 자, 예수님의 예언을 보십시다. 자, 나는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다 그랬습니다. 지금 현재예요. 그 다음에 미래 얘기합니다. 지금은 내가 너와 함께 하지만 나를 보내신 분에게로 갈 것이다. 어디로 간다는 거죠? 하나님에게로 갈 것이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혼이 예쁘게 앉기. 옳지. 아이고 이뻐라. 혼이 예쁘게 앉기. 옳지. 어. 이따가 목사님이 깎아줄게. 혼이. 목사님 깎아줄까? 주지 말까? 깎아주지 마? 그럼 뭐 줘? 안 줘? 필요 없어? 어, 필요 없대. 엄마 닮았어. 음. 엄마는 오직 예수만 돼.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아, 그걸 배운 거예요, 얘가. 근데 아빠는 뭐 주는 걸 좋아하죠? 네, 아빠는 좋아해. 그러면서 경고합니다. 나를 찾아도 너희들 만나지 못할 것이다. 어디 가니까? 승천해서 하나님으로 가니까. 근데 사람들은 뭐예요? 저 헬라인들 가지고 헬라인들 가르칠 건가? 엉뚱한 소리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내가 있는 곳에 너희가 올 수 없다. 당연히 못 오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야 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죽으면 어디 가요? 죽으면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죽음이 천국의 문이에요. 하는 순간 천국에 들어간 거예요. 그 죽음이 천국의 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천국에서 만납시다 그거 있는 거예요. 찬송이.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우리 천국에서 만납시다. 거기서 못다한 연애도 다 하고 그러면 안 된다니까. 거긴 장가도 안 가고 뭐도 없어. 영적인 사람들이에요. 네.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을 거기서 꽃 피웁시다. 아무 소용없어요. 우리는 영원한 천사같이 변화돼가지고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영원토록 축복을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영적 눈이 없는 사람들 반응을 보십시다. 혼란스럽습니다. 추측합니다. 이해가 부족해요. 이 육신적인 눈 뜨는 사람들은 늘 혼란해요. 왜냐? 답답하거든요. 우리는 답답할 게 없죠. 답답한 문제도 누가 해결할 거니까. 하나님이 해결할 거니까 우린 답답할 게 없단 말이에요. 답답한 일을 만나도 우린 답답하지 않아. 근데 저 사람 답답한 일이 오면 혼란스러운 거예요. 왜? 답이 없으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잖아요. 즉 갑자기 오천만 원이 필요해. 근데 돈이 통장에 오백만 원밖에 없어. 답답해 안 답답해? 혼란스러워 안 혼란스러워? 어디 가서 꿀까 난리가 나겠죠? 그런데 오억이 통장에 있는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아. 우리는요, 오억보다 더 큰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예수님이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십니다. 이거 믿으셔야 되는데 이게 안 믿어지거든요. 안 믿어지니까 자꾸 육신적인 생각으로 가는 겁니다. 이 사람이 어디로 가기에 자기를 찾지 못할 것이라고 하는가. 하, 뭐, 똑똑하죠. 아주 똑똑한데 영적인 이해가 없으니까 바본 거예요. 오죽하면 아무리 똑똑해도 초등학문이라 그랬겠어요. 대학교 졸업하고 박사가 돼도 초등학문이에요. 영적인 거 모르고 하늘나라 모르니까요.
헬라 사람들 가운데 흩어 유대인들에게 가려는 것이 아닌가. 아, 이 사람 이쪽에 이사 가려고 그러는구나, 그 얘기죠. 아니, 찾아도 만나지 못한 말이 도대체 뭔 말이야. 찾으면 만나지. 이러고 앉아있는 겁니다. 여러분, 부부간에 한 사람은 예수를 믿고 한 사람 안 믿는 거예요. 박미라 권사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보, 이제 날 만나기 힘들 거야. 그럼 저쪽에서 아, 영적인 얘기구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디 가는데? 밥은 누가 주고? 또 반대로 여보, 나 당, 나 앞으로 만나기 힘들 거야. 그러니까 박미라 권사님 뭐, 어머, 전라도에 저기 일 생겼나 보다. 좀 이거 깊이 있게 좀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어요? 얘 지금 왜 자꾸 졸는 줄 아세요? 지한테 싫은 소리 했다는 거 지금. 싫은 소리도 들을 줄 알아야 되는데 여러분 집에서 절대로 아이들한테 싫은 소리도 할 줄 알아야 돼요. 잘못했으면 잘못하면 반드시 야단쳐야 되고요. 잘했을 땐 칭찬해 줘야 돼요. 근데 내가 기쁘면 잘못해도 야단 안 치거든. 그러니까 애들이 헷갈리는 거예요. honey, 가만히 있어요. 예쁘게. 일어서세요. 권 집사님. 내버려 두고. 응. 졸를 때는요, 내버려 두세요. 응. 딴, 딴 데로 가세요. 얘도 이제는 버릇 고칠 때가 됐어요, 슬슬. 우리, 우리, 그, 얼마나 좋은가 봐요. 그렇게 울던 애가 이제는 안 울잖아요. 얼마나 이쁜가 봐요. 그지? 네 동생 너무 이뻐졌지? 요새 안 울잖아. 허건날 울었었는데. 얼마나 이쁜지 몰라. 음. 음. 얘도 네 나이 때부터 버릇 고치기 시작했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laughs> 고쳐지면 다 되는 거야. 응. 울거나 야, 저기 뭐 졸르거나 이럴 때는 싹 돌아서야 돼요. 그리고 이쁜 짓 할 때는 팍 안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아, 울면 안 되는구나. 이걸 아이들이 스스로 느끼게끔 해줘야 돼요. 울어도 이쁘고 난리쳐도 이쁘고 이뻐도 이쁘고 그, 그게 우상이지. 그게 뭐예요. 사랑을 해야 되는데 우상처럼 섬기거든요. 음. 자, 영적인 눈을 뜨는 방법 알려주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거예요. 두 번째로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안 되는 게 뭐냐면 주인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주인인 거예요. 사업에도 예수님 주인 돼야 되는데 사업에 내가 주인이에요. 왜? 내 경험이 있거든요. 맞아요, 안 맞아요? 네. 다 키우는 게 내 경험이야. 이게 내가 해야 돼. 네. 짭짤하거든요. 사료 팔지, 계란 팔지, 얼마나 짭짤한지. 네. 그 짭짤한 게, 아니 어떤 때는요, 짭짤한 게 없었으면 좋겠어. 예수 믿는 게 짭짤해야 돼요. 아멘이에요. 우리 돈에, 그래서 돈의 노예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음의 주인을 모시면 예수님이 우리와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눈이 떠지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참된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축복을 한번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육신의 눈을 가진 사람은요, 영혼을 모르잖아요. 영적인 걸 몰라요. 하나님이 있는지도 모르고 마귀가 있는지도 모르고 천사가 있는지도 몰라요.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인생을 삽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영적인 눈을 뜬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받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면 성령이 우리의 주인 되기 때문에 그 주인이 내 인생을, 여러분이 주인이니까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러분 인생 인도하니까 뭔가 잘 되다가 어느 날 무너지죠. 다 경험 안 하셨어요? 쭉쭉 잘 되던가요? 안 되잖아요. 어떤 사람은 돈 문제에 부딪히고, 어떤 사람은 자녀 문제에 부딪히고, 어떤 사람은 배우자 문제에 부딪히고, 전부 다 부딪히는 거예요. 시어머니 문제에 부딪히고, 시아버지 문제에 부딪히고, 시동생 문제에 부딪히고, 친정엄마 문제에 부딪히고, 장모님 문제에 부딪히고. 아, 이게 내가 주인 돼서 그래요. 예수님이 주인 되면 그 부딪히는 부분들이 싹 해결됩니다. 우리 성도들은요, 이게 다 해결됐어요. 우리 교회 어떤 권사님은요, 시어머니 때문에 쭉 다 살아났거든요. 정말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시어머니 문제가 아니라 네 문제다 알려줬습니다.
그때 전에는 시어머니 문제라고 막 나한테 속으로 덤비고 막 네가 한번 같이 살아봐 그런 말이 나오나 그랬던 사람이 어느 날 계속 듣다 보니까 아, 내 문제구나 이걸 깨달았어요. 기도하더니 그 시어머니가 완전히 요조숙녀로 바뀌었어. 아, 물론 완전 요조숙녀는 아닌데 반요조숙녀로 바뀌었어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역사입니다. 문제를 누구한테 찾아라? 나한테 찾아라. 나한테. 우리 같이 해보세요. 모든 문제는 내 문제다. 내 원죄 문제다. 혼이도 한번 해봐. 내 문제다. 우리 다 같이 내 문제다. 어, 그렇지. 쳐다보지 마세요. 지금 계속 눈길을 보내거든요. 엄마는 엄마가 돼가지고 나를 이렇게 버려두고 있어. 네가 엄마 맞아? 아유, 내가 너 같은 걸 엄마로 믿었던 게 내가 진짜 내가 인생, 아이고 이번에 너 바꾸는 줄 알아. 그리고 계속 눈길을 보내고 있는데 엄마가 쳐다보지 않으면 아니 내가 홍해다 하나 이렇게 하죠. 조금 이따 아빠 쪽을 쳐다볼 겁니다. 이제. 그래도 아빠도 안 쳐다보면 그때 이것들이 뭐야 이게 왜 이렇게 변했어 이렇게. 야, 얘 교회 나오더니 완전히 변했네. 교회 가지 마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영적 이해가 돼야 돼요. 성령이 눈이 떠져서 그다음부터 성경이 다 이해가 되기 시작합니다. 나는 성경이 왜 이렇게 복잡해요? 성경이 너무 어려워요. 이 사람은 영적 눈이 안 떠진 거예요. 결국 예수가 주인이 안 된 거예요. 성경이 너무 쉽네요. 설교 들으면 너무 쉬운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영적인 눈이 떠지면 모든 게 편안해집니다. 여러분, 이 축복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영적 눈을 열어서 이 세상에 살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살게 하여 주셔서 세상 사람들 같이 실패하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같이 성공하는 사실적인 축복을 누리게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